안녕하세요. 7-2 목장을 섬기고 있는 권민정 집사입니다. 저희 목장은 매주 모임을 가지고 있는 목장입니다. 이제부터 저희 7-2 목장 목장 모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건 아니라 그대였소.
뭐 약속 이런 거 다 이뤄놓으시고,
아침 해가 뜨고
초신자
네.
저녁에 노을
기도발이 제일 좋다고 했습니다.
저희 기도 제목 있을 때마다
초신자 기도발.
봄의
특히 더
오, 우리 집사님.
꽃향기와 가을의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전에는 저희 가족만 가족이라고 생각했는데요. 저희 목장 모임을 통하여서 또 하나님 나라의 작은 가족이 생겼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목장 모임을 통해서 함께 기도의 제목과 마음을 나누면서 아, 이것도 하나님 나라의 작은 가족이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아이가 어린이집을 다니면서부터 인연이 되어 권민정 집사님 전도로 제일소망교회 말씀을 듣게 되었고요. 목사님 말씀이 세상의 말보다 성경의 말씀으로 설교하는 모습이 마음에 와닿아 편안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잘 등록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 목자는요, 외유내강의 성품으로 겉은 여성스럽지만 목장을 이끌어가는 리더의 모습은 꿋꿋하고 강인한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제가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 함께 기도해주고 항상 챙겨주는 목자랍니다.
네, 수원으로 이사 가고서 오고 가는데 좀 힘들 때도 있었지만 목장 예배 다녀오고 나면 좀 더 많은 에너지와 감사함과 좀 행복을 느껴요. 그래, 목자님과 또 목장 식구들끼리 함께 기쁜 일도 나누고 좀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같이 기도 나누고 이제 그런 게 삶의 행복이 세상에 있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있음을 또 느끼며 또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기쁨? 그 기쁨은 친밀한 관계 형성으로 믿음이 점점 커가는 거에 대해서 굉장한 기쁨을 느끼고 있습니다.
만남을 통해 다양한 맛있는 음식도 먹고 나눔도 하는 목장 모임이 기다려집니다.
되게 좀 일을 하고 피곤하고 지칠 때도 있지만 이 시간을 또 지나가면 새 힘을 얻고 피로가 쫙 회복되는 느낌을 많이 받고 있어요. 우리 성도님들 모두도 하나님 나라 기쁨으로 회복과 힘을 얻는 11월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